천오백만 원, 올해 첫 공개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담금 규모입니다. 이는 시장의 예상을 훨씬 웃도는 금액이죠. 이처럼 부담금 폭탄이 현실화되면서 재건축 시장은 충격과 혼란에 휩싸였는데요. 조진희 연정부동산연구소 대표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건축 이제 부담금 예상액이 처음으로 이제 공식화되면서 논란이 지금 상당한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저도 처음에 이제 그 장, 지난달 이월에 이일 날 발표됐던 금액을 보고 좀 놀랐던 게 금액 기준이 일 인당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예, 됐었습니다.
네.
근데 어, 지자체에서 한 거는 일억 삼천만 원이 넘다 보니까 거의 열여섯 배 이상 가격 차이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조합에서 재산정한 금액들이 한 칠천만 원대가 되긴 했는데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벌써 두 배 이상 가격 차이가 난 데다가 가장 큰 것들은 이제 시중에서의 반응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로 해서 분담금 자체도 워낙에 많은 데다가 이 초과이익 환수제까지 적용되다 보니까 그러면 어, 이 재건축 아파트 과연 실효성이 있느냐 이런 시장까지 반응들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즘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좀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공개된 서울 반포현대 아파트의 경우를 보면 당초 조합이 제시했던 게 팔백오십만 원, 그러고 나서는 또 보완해서 칠천만 원.
네. 네.
그럼 이렇게 보면은 금액이 너무 중구난방으로 바뀐 거 아닌가.
예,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거기서 가장 뭐 어떻게 되면 논란거리가 됐던 내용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금액이라고 한다면 조합이 그 내야 되는 운영비라든가 사업비, 즉 그 조합 분담금이라는 것들이 최근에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산정 기준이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자, 그 올해부터 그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내서 통과가 됐다 하더라도 지자체를 통해서 다시 한번 타당성 검증을 해야 되는 시간들이 늘어나서 실제 조합이 갖고 가야 되는 사업비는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논리도 분명히 발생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논란되고 있는 그 산정 기준에 있어서는 또 추가 한 가지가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주택가격 상승분에 대한 예정치가 조합과 지금 지자체가 너무 많이 다릅니다. 조합 입장에선 최근 들어서의 어떤 주택가격 하락분, 어, 뭐 예를 들어서 지난 구월 기준으로 했었을 때, 어, 이번 연도에 나와 있는 그 최근 들어서의 그 가격 시점을 놓고 보면 거의 뭐 둔화가 돼서 그 가격 상승폭이 없는 시점이 됐는데 앞으로의 그 가격 예상 상승분은 최근 들어서의 삼 년간 가장 수익이 높았던 기준으로 이제 정부가, 아, 지자체가 책정을 하다 보니까 이건 너무 과하다 이런 어떤 불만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보면 부담금이 최대 팔억 원까지 예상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때문에 이런 산정 방식이 과연 적절하냐 이런 지적도 나옵니다.
어, 우선은 이제 그 저희가 항상 이 논란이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시세 가격을 반영을 해서, 즉 실제 입주하는 준공 시점의 가격을 평가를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는 부담이 없는데 오히려 지금 가격을 높아서 나중에 예상치를 어, 줄여서 뭐 시장 가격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정부 입장과 다르게 어, 조합 입장에서는 지금 공시가격 기준으로 해서 책정된 금액이 나중에 실제 입주할 때의 수익분하고 달라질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어, 평균 가격 기준으로 했었을 때 어떤 정기예금 어, 상승률보다는 당연히 높은 어, 주택가격 평균 상승률이라는 것을 최근 기준으로 놓-, 놓고 봤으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너무 부담금도 크다라는 거고, 특히 이제 그 최근 들어서의 사업비 상승 부분에 따른 조합 분담금도 늘어나다 보니까 건축비 상승 부분도 예상을 했었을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육억에서 팔억까지도 일 인당 분담금이다. 그럼 결론적으로는 정부가 오히려 내가 갖고 있던 유일하게 있던 아파트 생활터전이 재건축이 됐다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이 집에 들어가서 살지도 못하고 이 집을 내놓고 나가야 되지 않느냐, 새로운 젠트리피케이션 만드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 조합에서는 재건축을 아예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목소리까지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도정법 개정안에서 이제 좀 숨통을 틔워줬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재건축 아파트 유일하게 갖고 계신 뭐 예를 들어서 일 가구 일 주택이고 십 년 이상 보유하고 오 년 이상 거주되신 분들에 대해서는 재건축 지위를 일단 그 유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긴 하셨습니다. 근데 이분들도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이미 나이도 많이 먹었고 내가 이 생활터전을 갖고 있는데 이 돈을 팔고 나가서 다른 곳으로 이사 가고 싶다 하더라도 최근 삼 년간 서울의 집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주가 어렵다라는 부분들도 굉장히 크게 발생되어집니다. 거기에 최근 들어서 디에스알 부담도 있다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소득 증빙이 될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수하게 자기 현금 자본으로 이주를 해야 되는데 어, 말도 안 된다. 이 시장에서 내가 어떻게 버티느냐, 이런 어떤 불만들도 굉장히 나오는 현실적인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조합들 입장에서는 각종 규제들도 많아지고 사업 기간도 늘어나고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까지 나오는 데다가 최근 들어 사업비 증가로 조합 분담금도 나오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아예 조합 추진이 단계에 있는 사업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취소를 시켜서 그 사이에 팔 수 있는 사람들 좀 팔게 해주고 아니면 아예 접어서 더 좋은 요건에 우리끼리 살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팔자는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 또 막상 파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일 주택이라는 경우는 어, 오히려 괜찮습니다.
네.
대부분 지금 현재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뭐, 어, 이런 표현 써서 좀 죄송하지만 강남에 있는 일부 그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 생활 여건이 굉장히 안 좋다는 어, 시중의 평가들도 굉장히 있지만 어, 그래서 상대적으로 원래 주인들은 나가서 살고 세입자들이 이제 들어가서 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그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것들이 가격에 대해서 어떤 이것을 팔겠다고 지금 내놨을 때 어, 일 가구 이 주택에 대한 양도세 중과세가 이제 사월 일일부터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음. 네.
어, 내가 실제 이걸 팔았을 때 물론 이제 상승된 것만큼 내놓는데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시장에서의 어떤 어, 반응도 있지만 내 자산권에 대한 너무 많은 어, 일탈이 일어난다, 이런 어떤 위축 부분들이 너무 크게 발생되다 보니까 매도자 측 측에서는 가격을 안 내리고 있고 매수 쪽에서는 좀 더 이런 분위기가 계속 진행이 된다면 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좀 더 추이를 보겠다. 어, 거의 거래 절벽이 나오고 있다라는 시장 반응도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재건축 시장이 일시적으로 위축이 되는데 이게 오히려 향후 가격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데 그건 왜 그런 겁니까?
네. 어, 전체적으로 서울시에서 공급받아야 될 신규 주택 부분이라는 것이 이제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인구를 뭐 분산을 시켜서 어, 뭐 서울 외곽이나 다른 데로 이사를 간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그 수요와 공급이 맞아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수요 부분 대비해서 지금 서울 시내가 집중적으로 공급을 해줘야 되는 것들이 대부분 재건축 아파트들이거나 재개발 대상 아파트들입니다. 근데 도정법 사업 이후에 이 재건, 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재건축 사업들이 전반적으로 스톱이 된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그 전월세 수요에 대한 어떤 그 계층 분화들이 더 심화가 될 수밖에 없고, 추가적인 신규 주택이 없다 보니까 그 기존 아파트들은 가격이 오르는, 최근 들어서의 그 가격 상승 속도를 보신다고 한다면 강남 삼 구, 사 구 이쪽에 대한 가격을 규제하면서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의 가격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예를 들어서 종부세 대상자들도 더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계속 있는 상황에서 어, 전체적인 재건축 시장이 어, 주를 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많은 수요층들, 그다음에 공급량들이 없어지게 되면 당연히 가격은 상승될 수밖에 없다라고 예상되어집니다.
네, 재건축 부담금 정말 여러 가지 문제가 복잡하게 연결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